안녕하세요. 알리마윈입니다. 네, 오늘은 중국의 CCTV 영상 감시 보안장치 2위 기업인 대화테크놀로지, 대화기술입니다. 네, 대화기술. 대화기술은 현재 작년에 좀 미중 무역전쟁 피해를 좀 많이 봤어요. 왜냐하면 미국 상무부가 블랙리스트에 추가를 시킨 기업이기 때문에 이걸 잘 보셔야 돼요. 이 Entity list에 들어간 기업들이 결국에는 미국의 기업보다 기술력이 좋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러니까 미국이 무서워하는 기업이다. 그러니까 앞으로 성장 잠재력이 굉장히 높은 기업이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중국 정부가 엄청나게 밀어주고 있는 기업이다. 그래서 블랙리스트에 올리는 거죠. 미국이 그냥 블랙리스트에 올릴 리가 없죠. 자기들한테 위협을 가할 것 같은 기업을 고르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기업들이 성공을 하게 되면 미국의 경제는 점점 안 좋아지고 중국에게 점점 밀릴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근데 이걸 막는 미국도 이 딜레마에 빠지게 될 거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CCTV 기업을 막아 놓으면 자국의 CCTV 기업의 제품을 쓸 수밖에 없는데, 왜냐하면 그 정도 기술력을 같이 가지고 있는 기업은 제가 볼 때 결국에는 선진국의 기업이거든요. 후진국에서 이런 CCTV 기업이 이 기술력이 좋을 리가 없어요. 굉장히 떨어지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미국 기업의 CCTV를 쓴다고 치면 가격이 엄청 높아지는 거죠. 그러면 CCTV를 달려고 하는 기업이나 개인들이 또 높은 가격을 주고 사야 되는 거잖아요. 결국엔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심하게 이루어진다는 거죠. 지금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중국이 이 제조업이 생산력이 떨어지면서 벌써 인플레이션이 지금 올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일단 소비는 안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인플레이션 오게 됩니다. 근데 이게 미국에 훨씬 많이 오게 되겠죠. 왜냐하면 지금 미국이 계속해서 중국을 압박하고 있기 때문에 이건 제가 볼 때 제2차, 1차 때보다도 더 큰 무역전쟁이 기다릴 거예요. 무역전쟁이 아니라 이제는 서로 이 제품을 안 받는, 그런 상황까지 올 가능성이 있어요. 블록화된다고 하죠. 결국에는 미국 라인과 중국 라인으로 나눠질 겁니다. 그리고 중국 라인에 못 들어가는 나라들은 엄청난 인플레이션을 겪게 될 거예요. 이건 장담합니다. 왜냐하면 중국이 수출을 안 하는 거잖아요. 그럼 결국엔 자국 내에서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더 싼 곳에서 가지고 와야 된다는 건데, 선진국은 더 싼 곳에 있는 물건을 안 사. 왜 안 사요? 자기들이 그런 물건 쓸 사람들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죠. 내가 이렇게 질 떨어지는, 아무리 가격이 싸다고 해도 이렇게 질 떨어진 걸 사야 돼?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가성비를 찾는다고요. 진짜 거지가 아닌 이상. 근데 그런 면에 있어서 중국이 그런 강점을 활용해서 그런 국가들을 압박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굉장히 정치적으로도 많은 불안들을 안겨줄 거예요. 중국 제품을 받아야 된다, 아니다, 받으면 안 된다. 이걸로 인해서 엄청나게 싸울 거예요. 미국도 이 무역전쟁 할 때도 계속 싸웠잖아요. 자기들끼리 싸워, 자기들끼리. 근데 결국에는 이런 대화기술 같은 기술력이 있는 회사, 그리고 가성비가 좋은 회사의 제품을 막는다고 해서 막아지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막을수록 자기들은 점점 더 힘들어질 것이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 미국이 지 발을 도끼를 찍는다고 해요. 자기 발등에다 도끼 찍는 그런 상황을 만들 것 같진 않아요. 제가 볼 때 만일에 최악으로 간다고 해도 결국에는 미국이 이 중국에게 아쉬운 소리를 하면서 다시 관계를 회복하고 이 미중 관계가 한때 악화 일로를 치닫다가 다시 화해를 하면 이 주식시장도 아주 널뛰기를 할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코로나 사태가 지나면 주식은 한 번 더 크게 폭락을 하고, 그리고 다시 이제 또 중미가 또 화해 모드로 가면 다시 또 정상 궤도를 찾고 다시 오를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알면 주식은 장기 투자를 하셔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이 폭락과 폭등에 그걸 전혀 영향을 안 받는 거는 역시 가치 투자밖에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단기 투자자들은 이럴 때 다 죽습니다. 급등락이 반복될 때 단기 투자자들은 다 죽어요. 왜냐하면 급등했을 때 계속해서 주변에 있는 친척, 친구 그런 사람들 돈을 다 끌어다가 올인한 다음에 폭락하면 다 떨거지 되고, 다시 폭등할 땐 돈이 없어. 돈이 이미 끝났어. 그리고 나서 또 엄청나게 고점에 있을 때 또 어느 정도 한 2, 3년 또 재기를 하고 있어. 계속 돈을 모으고 있어요. 그러면서 또 이제 고점에 또 들어가. 그리고 조금 더 올라요. 그러면 또 같은 걸 반복하는 거죠. 단기 투자자들 그래서 엄청나게 신용불량자가 되고, 왜냐면 미수까지 하면서 이제 막 대출 받아서 막 올인하는 그런 게 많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는 하지 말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가치 투자를 할 만한 기업을 찾아야 된다. 그런 면에서 이 대화기술은 충분히 이런 기술력을 인정받았다는 걸 보여주기 때문에 그래서 봤을 때 이 미국이 굉장히 두려워하는 그런 기업이다. 그걸 확인한 뒤에는 이 기업을 3년, 5년 이렇게 꾸준히 들고 있을 생각을 하는 그런 투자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예. 대화기술은 중국 정부가 계속 밀어주는 기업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걸 가장 잘 파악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이 주주들의 구성 비율을 보면 또 잘 알 수 있어요. 예, 일단 이제 중국의 정부 펀드가 들어가 있는 기업들 같은 경우는 이거는 절대로 망하게 놔두지 않는 기업이에요. 예, 정부가 어떻게든지 살려서 끌고 나간다. 마지막에는 결국에는 그 회사 주식을 사줄 정도로, 그러니까 지분을 더 높이면서까지라도 끌고 가는 기업들, 이런 기업들을 안전하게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뭐 폭락에 대해서도 그렇게 신경 쓰실 필요가 없어요. 다시 결국에는 이 가치 투자자는 폭락에 더 지분을 늘리는 게 가치 투자자가 할 몫이거든요. 예, 그리고 중국 주식을 좋게 제가 보는 이유가 뭐냐면 이 위안화는 결국에는 절상이 돼요. 예, 일본 플라자 합의를 봤을 때도 그렇고 결국에는 미국이 가만두질 않아요. 결국에는, 그리고 중국도 알아요. 중국도 자기 위안화가 가치가 절상이 돼야 된다. 그걸 알아요. 왜냐하면 그래야지 이 소비력이 점점 더 세질 수 있는 거잖아요. 예. 중국 사람들 소비력이 세지면 외국 투자도 더 들어올 테고, 예, 그러면 수출은 좀 덜 해도 될 테고. 그러니까 중국도 미국처럼 변하려고 하겠죠. 미국을 이제 이기기 위해서는 미국처럼 돼야 되는 거거든요. 예, 그러면 그런 구조, 내수 위주의 구조로 중국이 간다고 하면 이런 CCTV 같은 이런 필수 적이진 않지만 이 도시화에서 가장 수요가 많은, 중국은 결국에는 이 내수 시장을 늘리기 위해서 이 도시화가 진행될 때 이 도시화 진행에서 굉장히 중요한 제품들, 그런 제품들을 생산하는 기업을 잘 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 앞에서도 했었던 상해 제약도 당연히 도시화가 되면 사람들이 이 건강에, 그렇죠. 도시화가 됐다는 건 더 발전했다는 거니까, 그러면 건강에 신경 쓸 테고, 그러면 제약은 약품에 대한, 이 약에 대한 수요도 증가하고, 그러면 유통은 당연히, 유통은 더 많아지겠죠. 그리고 또 민영건강, 결국엔 건강검진도 더 받으려고 할 테고, 그리고 이 대화기술, 그리고 보교유리, 보교유리 이제 자동차 유리 강판, 당연히 자동차 수요가 더 늘겠죠. 지금 코로나 때는 당연히 급강할 수밖에 없고, 그 뒤를 또 보셔야 된다. 그리고 뭐 자율주행차에 유리 안 들어갑니까? 자동차 유리 당연히 들어가겠죠. 그리고 도시화가 되는데 CCTV가 거기에 하나도 안 들어가요? 들어가야 되죠. 들어가죠. 당연히 들어갈 테고. 그리고 또 남방항공. 결국에는 소비가 늘어나면 해외여행은 늘 수밖에 없어요. 네. 그건 사람의 욕구예요. 여행을 하고 싶어하는 건 욕구예요. 배 타고 갈 수는 없잖아요. 배나 비행기나 코로나랑 뭐 다 상관 있는 건데, 그래도 지금 배가 더 위험하잖아요. 배가. 비행기가 그나마 제일 안전한 거예요. 해외여행에서는. 예. 뭐 기차는 뭐 안 위험해요? 기차는 밀폐된 것이 아니에요? 예, 기차도 위험하죠. 고속버스 안 위험해요? 결국에는 해외여행은 비행기밖에 없어요. 국내 여행도 중국 같은 큰 나라에서는 결국에는 비행기밖에 없다는 거죠. 예. 차로 20시간 가야 되는데 차로 운전하고 가시겠어요? 당연히 안 가죠. 예, 비행기 타야죠. 결국에는 지금 주가가 떨어져도 나중에 향후 2, 3년 내에는 결국에는 해외여행은 늘어날 것이다. 바이러스를 극복하고 나면. 예, 그렇게 이제 장기적으로 보셔야 되는 거죠. 예, 단타로는 이런 생각이 나올 수가 없죠. 예, 그리고 칭다오, 하이얼 같은 경우도 당연히 백색가전 늘어나죠. 예, 소비력이 세지는데, 이런 쪽을 보셔야 된다는 거죠. 이런 필수 소비재, 그리고 도시화에 따른 이제 급격한 이제 수요들, 이런 수요가 있는 제품들을 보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네.
대화기술에 대해서는 이 정도로 하고, 이제 내일은 또 새로운 두 개의 기업, 이제 다들 기대하실 것 같아요. 어떤 또 기업이 필수 소비재인지, 그리고 어떤 기업이 이제 앞으로 코로나 사태가 지나고 나서 굉장히 크게 성장할 수 있는 기업인지를 이제 또 제가 두 개의 기업을 또 가지고 한번 또 와 보겠습니다. 예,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